네, 맞습니다. 5분 뒤에 드시면 되고요. 5분 뒤에 당면 먼저 드시면 되세요. 바로 수육 드릴게요.
아, 이게 아롱사태 수육?
네.
그 다음에 와, 이거 다 기대된다.
곱창구이.
어디다 놓을까?
야.
야, 곱창튀김 난 태어나 처음 보네.
그리고 곱창튀김 소스고요.
네네.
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이게 5분 있다 뭐라 그랬죠?
네.
그러면 뭐부터 먹어볼까요? 일단 아, 나 이게 정신이 없어.
사진을 일단.
이게. 응?
내가 보조해주는 친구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.
그러니까요. 아, 까먹었어요. 잊어먹어 자꾸. 아, 야, 이 곱창튀김 기가 막히네. 뭐 이런 비주얼은.
새송이까지 튀긴 것 같은데요?
아, 그러네, 그러네.
옆에는 새송이 같고요. 네.
여기 이 집의 곱창 전골은 전골용 곱창이 있고요. 구이용 전골이 있는, 아니, 구이용 곱창이 있는데 구이용 곱창을 썼대요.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좀 나요. 그래서 전골용 곱창은 곱이 좀 없어요. 근데 이제 여기는 구이용 곱창을 곱창 전골에 넣었기 때문에 이게 풍부하다라고 할 수 있죠. 네. 야, 곱이 더.
아, 우와.
와.
여기에 이제 그 버섯 세 가지가 들어갔고요. 새송이 버섯, 뭐 느타리 버섯, 표고 버섯 이렇게 들어간 걸 보이고.
왜 침이 고이지?
와, 이게 딱 차이가 있네. 전골에 저렇게 곱이 딱 보니까 많은 경우가 없는데 구이용 곱을 쓴 게 많네요.
저는 곱창 튀김 일단 한번.
아, 튀김부터 가시려고요? 아, 전골, 곱창 튀김이라.
맛있어?
엄청 고소해요.
이거?
보세요.
엄청 고소해.
곱창을 튀길 생각을 해. 원래 튀기면 웬만하면 다 맛있는데 그 맛있는 곱창을 또 튀길 생각을 했으면 어쩌라는 거지?
네.
한번 궁금하네.
맛있지?
아, 맛있습니까? 어떻습니까?
맛있지?
네.
이야, 맛있다.
피자 소스 같아, 피자 소스.
고소하면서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그 곱창의 쫄깃함이, 아, 이런 맛이 있구나.
야, 구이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, 구이.
구이도 맛있네.
나 진짜 한 10년 넘게 안 먹어본 것 같아요.
안 먹었어요?
곱창을. 와! 거의 10년 만에 도전하는.
네.
요런 맛에 먹는구나. 맛있네.
보셨구나.